2탄 찍는다. 들어갑니다.
원래 걸려. 하,
됐다.
네.
님. 님, 앞에 봐.
네?
님 앞에 봐.
어떤 거?
앞에 잘 봐. 아니, 그쪽 말고.
어.
뒤쪽. 아니, 그쪽 말고 그쪽 뒤쪽. 날 봐. 이상하게 스폰이 됐어. 내가 글로 갈게요. 어, 아니야.
반지 사장님, 네.
내가 맨 뒤로 감.
아!
왜요? 난 정직하게 뒤로 왔다고요.
아, 타!
세통을 제대로 해야겠어.
자.
You die.
아!
으짜!
아, 네, 하.
아다다다! 아따가.
하.
돼지. 여무빙은 싫어요.
잠깐만.
살려줘요.
네?
아니요.
아, 네.
샤라라라라라라.
아, 패턴.
님, 선물 드릴까요?
네? 네?
선물 드릴까요?
어떤 거요?
그럼 뒤로 오셔야 할 텐데.
어딨어요?
아주 좋은 거.
어딨어?
제 손에 든 이거 보여?
네, 왜요?
드릴까요?
네.
그럼 오세요.
아,
오기 힘들겠다.
저기, 저한테 놀리는 거예요?
아, 제가 갈게요.
네? 아니, 방금 놀렸죠?
아니요.
네? 아니, 얘기해보세요. 놀렸어요? 안 놀렸어요?
아, 네.
진짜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핫, 핫.
아, 그럼 죽을래. 아, 알았어요.
님 어디세요?
아, 또 튕겼어. 아.
난 나가지.
뭐야. 자체가 렉인데? 아. 잠깐만, 이거 왜 안 지워져?
나 마크 자체가 튕기 있어.
잠깐만요. 아, 이게 렉이 심해. 아. 아.
고사라니. 고사라.
아, 잠깐만. 아. 아, 이거 왜 안 되냐고.
서버를 잘못 들어가다니. 내 서버를.
아, 자, 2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게 키보드가 렉 걸려서 여기까지.
응.
됐네. 아.
응.
그냥 저 영상 올릴게. 아, 그거.
저 돌리고 오겠습니다.
네.